안녕하세요. 인테리어 최 박사입니다. 지금 출근 시간이고요. 아홉 시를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. 아시다시피 서울은 차가 많이 막히죠. 그래서 한 시간 정도는 그냥 바닥에 쏟아붓습니다. 차에서 모든 업무를 많이 볼 때도 있고요. 통화도 많이 하고 업체 발주도 많이 진행을 합니다. 시공팀이다 보니 저는 그 공사 다른 내근직보다는 일단 그 출근 시간이 좀 자유로워요. 그 대신 뭐 공사 준비할 경우에는 새벽에 나와서 사무실에서 뭐 업무를 본다든지 이런 경우도 많고요. 뭐 견적 작업을 할 때는 야간을 하는 경우도 많고요. 이 직종에 종사하시는 분들은 다 이해를 하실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뭐 개인적인 약속 이거 잡기가 좀 쉽진 않네요. 오늘은 제 일상에 대해서 좀 찍어 보내드리려고 하고요. 다행히 오늘은 회사 내근으로 출근해야 돼서 사무실도 좀 소개시켜 드릴 겸 이리저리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따가 봬요. 자, 디자인 태그 저희 회사 정문입니다. 안녕하십니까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인테리어 최 박사입니다. 이놈은 저희 아들이고요. 잘생겼죠? 다섯 살입니다. 이름은 최재원이고요. 안녕하세요, 버전.
안녕하세요.
이? 이?
바이. 무슨야.
저는 최재원이 아버지 최정훈입니다.
재현이, 재현이 몇 살이에요?
아저씨,
다섯 살이에요? 오늘 저녁 먹었어요?
응,
뭐 먹었어요?
딸기,
딸기 먹었어요?
응,
딸기 맛있어요?
응,
아빠도 딸기 좋아하는데.
알아요.
우리 나이 때는 그 고정관념 바꿔내리기 쉽지가 않아요. 유연제를 사서 내가 써보니까 좋더라고요. 야, 엄마가 이거 한번 써보니까 좋다.